배우 김수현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오늘 공식 입장문을 내고, 현재 김수현이 받고 있는 의혹들은 모두 사실이 아니라며 의혹을 부인했습니다. 소속사는 김새론에게 어떤 이유로도 손해배상을 청구한 적이 없고, 작품에 끼치는 손해에 배상하라는 요구도 하지 않았다고 주장했습니다. 또 김새론의 칠억 원 채무 변제에 대해서도 강요는 없었다며, 김새론이 활동에 어려움을 겪었고 김새론이 채무를 더 이상 갚을 능력이 없다고 판단해 손실보전 처리했다고 반박했습니다. 특히 가로세로연구소가 공개한 사진에 대해 김수현은 김새론의 집을 단 한 번도 간 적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배우 김수현 씨를 둘러싼 논란에 방송가의 고심도 깊어지고 있습니다. 김수현 씨가 등장한 예능 프로그램은 사과문을 발표했고 제작비 육백억 원이 투입된 차기작 드라마에도 이목이 쏠립니다. 엠비씨 예능 프로그램 굿데이가 김수현 씨의 출연분을 편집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프로그램은 논란 속에 김수현 씨의 녹화를 진행하고 최근 방송에도 김수현 씨가 등장해 비판이 일었는데요. 이에 대해 제작진은 심려를 끼쳐 죄송하다며 남은 회차에선 김수현 씨 출연분을 최대한 덜어내겠다는 입장을 내놨습니다. 그렇다면 드라마는 어떨까요? 김수현 씨는 현재 오티티 플랫폼 디즈니 플러스의 너고프라는 작품에 배우 조보아 씨와 함께 캐스팅된 상태인데요. 드라마는 이미 시즌 원의 촬영을 끝내고 시즌 투 촬영이 진행 중이며 올 상반기 공개를 앞두고 있습니다. 드라마가 예정대로 방영될지 주목되는 가운데 디즈니 코리아 측은 일정 변경 등에 관해 아직 정해진 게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이슈칼처였습니다.
지난달 세상을 떠난 배우 고 김새론과 배우 김수현을 둘러싼 여러 의혹의 파장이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는 이번 논란과 관련해 숨진 김새론 씨의 명예 등을 고려해 그동안 보도를 자제했지만 논란이 사회적, 도덕적, 경제적 문제로 확산하고 있어 신중하게 이번 논란을 다루기로 결정했습니다. 한 유튜브 채널의 폭로로 시작된 이번 논란과 관련해 배우 김수현 씨 측이 공식 입장을 내놨습니다. 논란의 핵심은 뭐고 양측의 입장은 무엇이 다른지 김혜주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김새론입니다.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의 폭로로 시작된 김수현, 김새론 논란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가세연은 지난 십 일 고 김새론이 열다섯 살이던 지난 이천십오 년부터 육 년 동안 배우 김수현과 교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근거로 김새론 유족 측 인터뷰와 사진에 이어 김수현의 자필 편지 등을 추가로 공개했습니다. 폭로 닷새 만에 나온 김수현 측 공식 입장은 달랐습니다. 김수현 소속사는 두 배우의 교제는 인정하면서도 교제 시점은 김새론이 성인이 된 지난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라고 반박했습니다. 의혹의 또 다른 한 축은 채무 변제 압박입니다. 김새론은 음주사고 이후 위약금 등 채무 칠억 원이 생겼고 이를 대신 갚았던 김수현의 소속사가 내용 증명을 보내 변제를 압박했다는 겁니다.
해당 내용 증명과 함께 김새론이 김수현에게 도움을 청하며 보낸 문자 메시지가 근거로 제시됐습니다. 김수현 측은 이에 대해 내용 증명은 배임 등의 문제를 우려해 회사가 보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 김수현이 이번에 공개된 문자를 소속사에 알려 김새론과 채무 문제를 해결했다고 해명했습니다. 김수현 측은 그러면서 추가 입장 발표와 함께 허위 사실에 대해 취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수준의 법적 대응에 나서겠다는 입장. 하지만 가세연은 김새론 어머니 입장문 등 추가 폭로를 예고했습니다. KBS 뉴스 김혜주입니다.
배우 김수현이 고 김새론과의 교제 사실은 인정했지만 미성년자 시절부터 교제했다는 의혹은 반박했습니다. 김수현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오늘 공식 입장문을 통해 김수현 씨와 김새론 씨는 김새론 씨가 성인이 된 이후인 이천십구 년 여름부터 이천이십 년 가을까지 교제했다고 밝혔습니다. 미성년자 시절에 김새론 씨와 사귀었다는 것은 사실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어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가 최근 공개한 두 사람의 사진은 모두 김새론이 성인이 된 이후 촬영된 사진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소속사는 가세연에서 반복적으로 주장하는 이천십육 년 촬영 사진은 당시 두 사람이 교제하지 않았기 때문에 존재할 수 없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한 사람이 사생활로 인해 이런 일들까지 감내하기란 너무나 고통스럽다며 이는 고인의 사생활을 파헤치고 명예를 훼손한 행위라고도 밝혔습니다. 지난 십 일 유튜브 채널 가로세로연구소는 김수현이 이천십오 년 열다섯 살이었던 김새론과 육 년간 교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김수현 소속사는 애초 다음 주 입장을 내겠다고 했지만 김수현에 대한 심리적 압박이 지속되고 있다며 하루 만에 입장문을 냈습니다.
배우 김수현 씨, 고 김새론 씨와의 교제 의혹이 불거지면서 방송계와 유통계에 비상이 걸렸습니다.
앞으로 십 년만 더 지켜봐 주십시오. 꼭 좋은 배우가 되어 있겠습니다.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 열다섯 개가 넘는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인 배우 김수현 씨가 논란에 휩싸였습니다. 지난달 세상을 떠난 고 김새론 씨가 열두 살 연상의 김수현 씨와 교제를 했었다는 의혹이 제기된 건데요. 최근 한 유튜브 채널은 김새론 씨 유족 측 발언을 인용해 고인이 열다섯 살 때부터 육 년간 김수현과 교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김수현 씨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명백한 허위 사실이라고 반박했는데요. 하지만 다음 날 해당 유튜브 채널은 연인으로 보이는 듯한 두 사람의 사진을 공개했고 애칭과 애정 표현이 담긴 김 씨의 군 복무 시절 편지까지 공개하면서 논란은 일파만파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김수현 씨의 소속사 골드메달리스트는 오늘 오전 사실관계를 바로잡고 근거 없는 루머에 대응하기 위해 명백한 근거를 바탕으로 다음 주에 입장을 밝히겠다 이렇게 공지했는데요.
소속사의 이런 대응에도 여론은 빠르게 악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김수현 씨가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은 물론 공개를 앞둔 드라마까지 불똥이 튀고 있습니다. 출연 중인 예능 프로그램 게시판엔 시청자들의 비난과 하차 요구가 빗발치고 있죠. 당장 다음 달 공개 예정이던 차기작 디즈니 플러스의 오리지널 시리즈 넉오프의 공개 여부도 불투명해지는 것 아니냐는 전망이 많습니다. 김수현 씨를 모델로 기용, 기용했던 유통업체들도 비상입니다. 꾸레주르는 오늘 이달 만료되는 모델 계약을 재계약 없이 끝낸다고 밝혔고요. 엘지생활건강과 아이더 등은 김수현 씨가 모델로 나온 광고 영상과 사진을 홈페이지와 에스엔에스 등에서 지우며 여론 추이를 살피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기업 회생 절차에 돌입한 홈플러스는 지난달 김 씨를 창립 이십팔 주년 광고 모델로 재발탁하며 악재가 겹쳐 대책 마련에 고심인데요. 다음 주 발표할 김 씨의 소속사의 입에 팬들은 물론 방송가와 유통가 모두 주목하고 있습니다.
과거 미성년자 시절에 고 김새론 씨와의 교제 의혹이 불거진 김수현 씨. 사실 무근이란 해명에도 김수현 씨를 둘러싼 의혹이 계속되자 방송가와 광고계가 여론의 추이를 주시하고 있습니다. 홍보 모델인 김수현 씨의 사진을 이미 삭제한 기업들도 있는데요. 소식 만나보시죠. 드라마와 예능 프로그램 그리고 열다섯 개가 넘는 브랜드의 광고 모델로 활약 중인 김수현 씨. 하지만 미성년자 시절에 고 김새론 씨와 교제했다는 의혹이 제기되면서 김수현 씨가 출연하는 프로그램 게시판엔 시청자의 비난과 하차 요구가 빗발치고 있는데요. 결국 김수현 씨는 오늘 예정된 예능 프로그램 녹화에 참여하지 않기로 한 것으로 전해집니다. 또 김수현 씨를 모델로 기용했던 한 대기업은 공식 유튜브 채널에 김수현 씨 광고 영상을 비공개로 전환했고 일부 업체는 에스엔에스 홍보 사진부터 삭제하고 있습니다. 한편 유튜브 채널을 중심으로 김수현 씨와 고 김새론 씨의 과거 사진 등이 연일 확산되는 가운데 김수현 씨 측은 사실무근이라는 공식 입장에 변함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이슈 컬처였습니다.